저희 그 input으로는 저희 이십 키 처음으로 선보이는 한글 그 이십 키 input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저희 굉장히 유명한 trackpad 사용해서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그 내비게이션이 어, 움직이는 게 용이하다는 걸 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영문과 한글의 스위치가 굉장히 용이하고요. 두 가지 Alt와 Enter를 이용해서 영문과 한글을 스위치를 쉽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블랙베리 메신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네 가지 기본으로 들어가는 아이엠뿐만이 아니라요. 한, 한국 소비자들을 어, 겨냥해서 어, 네이트온, 예, 네이트온 메신저 아이엠 클라이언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위터와 페이스북뿐만이 아니라 엠에스엔뿐만이 아니라 어, 한국 사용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네이트온도 저희가 같이 이번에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보이게 되는 블랙베리 펄 쓰리지 스마트폰은 굉장히 소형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어떤 스마트폰보다도 작은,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그러면서도 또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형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기능들, 스마트폰이 응답해야 될 모든 기능들을 다 완벽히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용도 용이하고요. 또 한국의 소비자들은 굉장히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욕구가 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항상 그 정보를, 최신 정보를 받아야 하고 또 가족과 친지들과 또 동료들과 항상 연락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폰으로서 어, 저희 블랙베리 메신저와 또 네이트온 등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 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에스케이텔레콤과 어떻게 이, 이 블랙베리 그 펄 쓰리지 폰을 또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께 선보이게 될 텐데요. 앞으로 계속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이천팔 년도서부터 아, 미국사의 이제 블랙베리 단말기를 저희 한국에 도입을 했습니다. 아, 먼저 기업용으로 도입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현재 여러 기업에서 약 천이백 개의 기업에서 어, 현재 블랙베리 단말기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제 가장 작고 얇고 가벼운 이 그 펄 쓰리지 단말기를 이제 그 론칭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이 단말기는 아주 가볍고 색상도 다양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젊은 층들의 아주 그 좋을 것 같습니다. 그간 그 여러 네티즌들께서 많이 그 요구를 하셨던 네이트 온을 어, 출시를 해가지고 구월 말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I'm extremely proud today to be talking to you about the BlackBerry Pearl three G, which is the smallest BlackBerry in the BlackBerry family, and I also think probably the smallest smartphone in Korea today.
여러분들께 그 타 경쟁사의 제품과는 전혀 다른 블랙베리 펄 쓰리지 스마트폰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블랙베리 스마트폰 중에서도 최소형이거니와 한국에 소개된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작고 가볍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And with the introduction of a special and brand new innovative Korean input method that we've put on this device, as well as the inclusion of Naton connectivity, we hope we've tried to address some of the key.
그래서 한국 분들의 사용을 용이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한국어 입력 키패드를 또 혁신적으로 디자인했고요. 그리고 새로이 네이톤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And not only are we providing choice to you in terms of the size of the smartphone, we're also providing choice to you in terms of colors.
그래서 이렇게 작은 스마트폰을 선보임과 동시에 또 다양한 색상으로 여러분들께 선택권을 넓혀드리게 되었습니다.
So not only in black and white, but also pink.
블랙과 화이트를 일반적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희는 핑크 색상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And I think I want to talk to you that point.
그 모든 그런 그 폰들이 비슷한 데는 어느 정도 그 필요로 하는 그런 기능들이 소비자가 요구하는 기능들이 다 비슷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그 의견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Uh, I think someone, uh, you also mentioned about, is different, is it missing features of what people are wanting? I guess from our perspective is that we do try to be very customer focused.
어, 그리고 혹시 이제 블랙베리 펄 쓰리지에서는 좀 그런 기능들이 빠진 것은 아닌지라는 좀 의구심을 표시해 주신 것 같습니다.
We try to listen to the Korean marketplace. We want to listen to them.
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굉장히 소비자 중심적으로 접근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I think you bring some really good points. But fundamentally, the strategy of BlackBerry is that we want to offer choice to the marketplace.
항상 소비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We're not asking a Korean user, whether you're a businessman or businesswoman or a student or a housewife or whatever, we're not asking you to just choose this particular BlackBerry.
이렇게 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블랙베리를 통해서 더 넓은 그런 선택의 폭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어떤 하나의 모델만 딱 들고 나와서 학생이든 뭐 기업인이시든 주부이시든 이거 하나만 쓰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다양한 니즈에 맞는 다양한 그런 제품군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We have a wide range of BlackBerry uh, devices, smartphones that S K Telecom is offering to the marketplace, and we have a roadmap of things to come as well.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서도 다양한 블랙베리 폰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또 향후에도 저희가 지금 예정하고 있는 그런 제품 로드맵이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You know, if you want touchscreen, use a touchscreen BlackBerry. If you want a very compelling, smart, stylish, sexy, you know, smartphone like the Pearl three G, we'd love you to try this and, and take this on.
그래서 만약에 터치스크린 폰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터치스크린이 장착된 그런 모델이 있고요.
If you want a bigger four forty device, look at the nine thousand, look at ninety-seven hundred, we have a choice of colors.
또 좀 더 섹시하면서도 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좀 더 작은 휴대성이 좀 용이한 그런 폰을 원하신다면은 이번에 출시되는 펄 쓰리지를 또 선택하시면 될 것입니다.
So we're not imposing a form factor or style on the Korean marketplace.
아, 이 단말기가 이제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기업용에 이제 포커스된 그런 단말기입니다. 블랙베리 단말기가. 그래서 이제 현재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폰이라든지 갤럭시 단말기라든지 뭐 그런 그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다 여기다 못 담는 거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업무용에 특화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에스 부분은 저희가 지금 현재 방식은 이제 그 단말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교환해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이제 홍콩으로 보내고 하고 있는데, 아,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고객들 불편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일단 십일월 달, 십일월 달에 저희가 한국의 그 서비스 센터를 개설을 할 예정입니다. 아, 림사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림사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아, 십일월 달에, 아, 여기 한국의 서비스 센터가, 아, 어, 세워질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은 기간이 많이 단축이 될 겁니다.
And I think the second question regarding the, the, the keypad, this keypad question.
그리고 키패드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도입한 기술은 그 예측적인 텍스트 입력 기술인데요. Predictive Text Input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from our point of view, just to let you know, this technology in terms of predictive, uh, uh, text input as well as the keypad, we've actually been developing that technology for a number of years.
이 기술은 이전에 블랙베리 모델에도 그 적용이 됐었고 또 과거에 지금 신형 버전이 아닌 이제 구형 펄 버전에도 그 적용이 됐었던 것입니다.
Uh, so that technology has been available on multiple, uh, BlackBerry models in the past, including an earlier version of Pearl.
근데 다만 이번 신형에서 달라진 것은 이제 한국 소비자의 한글 입력 스타일에 맞게 이 기술을 좀 수정해서 개선해서 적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And, uh, what we've done is, for Korea, we took a fresh look at it, and we've actually modified and enhanced this particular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른 나라가 아닌 한국의 소비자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이번에 이 기술을 좀 개선을 해가지고 키패드를 디자인을 새로 한 것이고요.
Just for Korea. So we've done a lot of testing. We've done a lot of focus groups with Koreans.
그리고 이 여러 뭐 그 소비자 그룹이라든지 포커스 그룹을 통해서 테스트를 수차례 그 한 바 있습니다.
We've actually uh, optimized it for Korean input, and I really look forward to uh, and encourage you to try it out, and you'll see that it's a very efficient, effective uh, input mechanism and keyboard for uh, Korea.
그래서 한글 입력에 최적화되어 있는 방식으로 그 키패드는 배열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추후에 그 기회가 되실 때 한번 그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 그 사용자분들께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That's, that's a fair question, and there's been a lot talked about and, and written in the media, and, and some of which is actually not accurate information.
블랙베리는 이동통신 부문에서 세계 선두주자로서 오랜 어, 세월 활동을 해왔고, 지난 분기 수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사천육백만 사용자들이 지금 블랙베리를 이용, 편안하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And I think to get a very accurate picture for you, it's best that I defer you to our, our team has a basic communication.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지속 가능한 그 성장 전략을 토대로 해서 계속해서 고객 기반을 넓혀나가고 있는데요.
We can give you written information in terms of uh, what really has happened.
그 사천육백만 사용자들과 마찬가지로 한국에 계신 모든 사용자들 어, 꾸준히 블랙베리 이용해 주시고요.
So we can provide that to you or anyone else uh, today for sure in terms of giving us our position and our view on it. And it, to answer your question, my view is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약속드립니다.